대략적으로 오늘 한 25,000에서 3만 다이아 정도, 대략적으로 한 15,000 다이아에서 2만 다이아 정도 수익 났네요. 일단 뭐 이걸로 마무리하고요. 전체적인 매일매일 바뀌는 그런 흐름에 대해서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주는 그런 방송을 저는 할 겁니다. 뭐 자주 좀 찾아주시고 주변에 좀 홍보도 좀 해주시고 좋아요하고 구독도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노력하는 승부사K 되겠습니다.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